여러분 안녕하세요. Kozzie TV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월터입니다. G'day guys, my name is Walter and welcome to Kozzie 티비. 아, 오랜만이죠. 그건 내가 아직까지 유튜브 영상을 찍을 수 있을까? 뭐 충분히 자신이 있을까? 제가 마지막으로 찍었던 영상은 뭐 삼 개월 전에 찍었어요. 그래서 오늘 삼 개월 동안 뭐 했는지 알려드릴게요. 근데 우선 육 개월 전에 뭐 이 이야기를 시작해야 해요. 저는 육 개월 전에 어, 정규직을 그만뒀거든요. 왜 그만뒀냐면 사실 그 회사 분위기 너무 좋지만 제 꿈이 아니에요. 음, 거기에서 행복했지만 행복하지 않았어요. 월터, 꿈이 뭐예요? 제 꿈이 확실하지 않는데 저는 원래 뭐 다른 사람에게 뭐 도움을 주고 싶고 즐겁게 해주고 싶어요. 그리고 저는 나이가 많을수록 그 기회를 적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회사를 그만뒀어요. 회사를 그만둔 후에 뭐 여기저기 작은 프로젝트도 했고 유튜브도 열심히도 했어요. 근데 어느 날에 유튜브도 갑자기 그만했어요. 왜? 좀 음, 피곤했거든요. 그냥 쉬고 싶었어요. 거지티비가 뭐 어떤 길을 가는지 모르고 음, 자존감이 없어지는 바람에 더 쉬고 싶었어요. 저를 위해서 저는 잠깐 쉬었어요. 그래서 유튜브 대신에 뭐 했었어요? 저는 한국어 진짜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제 인생에서 뭐 이 정도 공부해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저는 한국에서 성공하고 싶으면 어, 한국어 능력을 뭐 더 높여야 하죠. 저는 한국어가 뭐 이만큼 어려운 줄 알았다면 하, 어렸을 때부터 저 공부를 시작했을 텐데. 그리고 영어 읽기를 연습하고 있어요. 뭐? 월트는 뭐 영어 원어민인데 영어 읽기를 연습하고 있다고요? 맞아요. 저는 영어 방송하고 성우에 관심 많이 있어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요. 아, 그리고 아까 제 말은 저는 사람들에게 뭐 도움을 주고 싶고 즐겁게 하고 싶어요 라고 했어요. 그래서 요즘 그 길을 시작하고 있지만 이 길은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어려운 길이에요. 근데 후회하고 싶지 않아서 음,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팟캐스트 열심히 하고 있고 아는 형이랑 같이 음성 녹음하고 있고 뭐 작은 프로젝트도 하고 있어요. 이런 분야에서 잘하게 될 수 있는지 모르는데 진짜 뭐 열심히 하려고 노력해요. 그래서 엔드게임 뭐예요? 에스엔에스 하고 유튜브에서 요 유명해지고 싶어요.
아, 아닙니다. 그 부자 되고 싶어요? 어, 음, 아닙니다. 그럼 뭐 사소한 대답이지만 저는 일어날 때 음, 만족하기 쉽기를 바래요. 그래서 이게 제 이야기입니다. Kozzie TV 보는 여러분, 저에게 인심을 발휘해 주셔서 진짜 감사, 진짜 감사합니다. Kozzie TV 구독자가 거의 만 명 달성했습니다. 많지 않은데 저는 진짜 감동이에요. 매주 영상을 업로드하기 어려웠지만 할 수 있으면 업로드하려고 할게요. 보고 싶은 콘텐츠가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 아직까지 밖에 좀 뭐 위험하니까 조심하세요. Stay safe, stay positive. Thank you again, and see you soon.